네, 어, 이번 상태는 그 차량, 음, 리모컨으로 문 열 때와 잠글 때, 어, 상태입니다. 이제 문을 여, 엽니다. 예, 깜빡이가 두 번 깜빡였죠? 어, 문을 잠가 볼게요. 예, 문은 잠겼는데 깜빡이는 깜빡거리지 않아요. 원래 한번 깜빡거리죠, 잠길 때는. 어, 그렇지만, 어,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열어볼게요. 예, 깜빡이 두 번 다시 잠가 볼게요. 예, 잠기는 소리만 나고 깜빡이는, 어, 깜빡거리지 않았죠? 자, 문을 한번 열어 볼게요. 예, 문은 잠겼어요. 문은 잠겼는데, 어, 비상등은 켜지지 않았어요. 다시 한번 열어봅니다. 예, 열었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네, 열었죠? 그리고 다시 한번 잠가 볼게요. 예, 잠갔어요. 깜빡이는 여전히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열어볼게요. 네, 깜빡, 깜빡 두 번 잠가 볼게요. 네, 잠기만, <clears throat> 잠기는 소리만 나고, 어, 깜빡이는 안 들어왔죠? <clears throat> 문은 잠겨 있습니다. 지금 이 테스트를 한 이유는 지금 이런 현상이 가끔 일어나 가지고, 어, 가끔 일어나 가지고, 어, 에이에스 갔는데, 아, 에이에스 서비스 센터 직원의 말씀이, 아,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야 볼 수 있지, 이러한 현상이 없으면 볼 수가 없다 해서 이렇게 영상을 남기고요. 이게 계속 일어나는 것 같으면 갖다 주면 되는데, 이게 간헐적으로, 간헐적으로 나기 때문에, 어, 지금 여기 충남 논산인데 여기서 이거 서비스 받으려고 또, 어, 서울까지 가기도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깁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아, 이렇게 그 가면은 서비스 센터 가면은 꼭 그 증상이 있어야 된다고 고친다고, 그 증상이 있어야 뭐 고친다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이건 너무 좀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 뭐 이상이 있으니까 에이에스를 받으러 가겠죠? 어, 근데 <clears throat> 뭐 이상이 있을 때 와라, 그 말은 고장나서 사고가 나, 나면 그때 와라 이런 뜻인데, 지금 이 차가 지금 이, 그 4륜 안, 4륜 구동 차인데 앞에 앞바퀴가 4륜 안 집어넣은 상태에서도 어떻게 하면은 4륜이 탁 걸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이게 자주 그러면은 물론 당연히 들어가면 바로 알 수 있죠. 네, 서비스 센터 물론 어, 지정업체죠. 어, 현대 정식이 아닌 지정업체로 갔는데, 아, 그러한 이유가 있어서 갔더니만 뭐 바퀴 떠보 이 차를 리프트에 뜬 상태에서 바퀴 한번 굴려보더니, 네, 바퀴 이렇게 좌우로 돌려보지도 않았어요. 그냥 바퀴 한번 쭉 굴려보더니 이상 없다고 그 상태 나타나면 오라고 그러는데, 예, 그거는 좀, 아, 상식상, 음, 어긋나는 일이죠. 고장, 완전 고장 나서 와야 고쳐준다 이런 얘기인데, 음, 뭔가 이상이 있으니까 그런 일이 발생을 하, 하는 거겠죠. 네, 이거 <clears throat> 참 그 서비스 자체에 문제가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영상으로 남기고요. <coughs> 다시 한번 이게 또 되다가 안 되다가 그렇기 때문에 열었죠? 닫았어요. 안 되죠? 근데 가면 분명히 또 됩니다. 그러면은 안 될 때 오라 그래요. 예, 안 될 때 가면 뭐예요? 다 저기 한 뒤. 예, 그렇습니다. 아, 영상 이렇게 남기고요. 증거 자료로 남깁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